안녕하세요. 건강탐정 웰플레이스입니다. 요즘 무릎이 시리다는 느낌 혹시 드시나요? 특히 겨울철엔 이런 분들 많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겨울엔 땅이 딱딱해지면서 걷는 걸음걸음마다 무릎에 가해지는 충격이 훨씬 커지거든요. 거기에 더해서 추운 날씨가 관절과 근육을 꽁꽁 얼어붙게 만들고 혈액순환까지 느려지면서 무릎은 점점 더 시린 느낌을 주게 되는 거죠. 그런데 관절 관리가 왜 중요할까요? 관절은 우리가 걷고 뛰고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일종의 힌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게 삐걱거리기 시작하면 그냥 움직이기도 힘들어지고 삶의 질이 확 떨어지죠. 그래서 관절 건강은 지금부터 관리해야 하는 겁니다. 오늘은 그런 여러분께 관절 건강의 비밀병기, 바로 초록입홍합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초록입홍합은 뉴질랜드의 깨끗한 바다에서 자라는데요. 뉴질랜드는 자외선이 강해서 플랑크톤들이 살아남기 위해 엄청난 항산화 물질과 항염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초록입홍합은 이 플랑크톤을 먹고 자라죠. 그래서 초록입홍합엔 자연의 힘이 가득 담겨 있는 겁니다. 특히 초록입홍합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데요. 이 성분은 염증을 유발하는 류코트리엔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 결과 관절 염증을 완화시키고 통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죠. 실제로 뉴질랜드 해안가에 사는 마오리족은 초록입홍합을 즐겨 먹었는데요. 내륙에 사는 마오리족보다 관절염 발병률이 훨씬 낮았다는 연구 결과도 있답니다. 그럼 초록입홍합, 누구에게 필요할까요? 첫째, 관절 통증이나 연골 손상이 걱정되시는 분들. 둘째, 운동 후 무릎이나 관절에 무리가 자주 가는 분들. 셋째, 그냥 무릎이 불편해서 계단 오르내리는 게 힘드신 분들께 추천합니다. 이 친구가 여러분의 통증을 줄이고 관절을 더 편안하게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초록입홍합을 고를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알아볼까요? 첫째, 원산지를 확인하세요. 뉴질랜드산 초록입홍합은 청정 환경에서 자라 품질이 훌륭합니다. 정부 인증 마크가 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더 좋겠죠? 둘째, 성분표를 잘 보세요. 초록입홍합 함량이 오백 밀리그램 이상인지, 그리고 인공 첨가물 같은 불필요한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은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초록입홍합은 분말과 오일 형태로 나오는데요. 분말은 초록입홍합의 영양 성분을 고루 섭취할 수 있고, 오일은 염증 완화에 좀 더 집중적인 효과를 제공합니다. 본인에게 맞는 형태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겨울철 무릎 시림을 해결할 초록입홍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관절은 한번 나빠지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관리 시작하셔서 건강한 겨울 보내세요. 추가적인 정보는 더보기를 참고해 주시고요. 건강탐정 웰플레이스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 비밀을 하나씩 풀어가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탐정 일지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